국민 여러분, 저는 정치가도 아니요, 또 사회운동가도 아니요, 저는 어떠한 무슨 사회를 이끄는 그럴 만한 사람도 못 됩니다만은 단지 교회와 한국 교회를 이끌고 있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선지자들은 이해타산 따지지 않습니다. 또 국민들이 좋아하든지 안 좋아하든지 관계없습니다. 이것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이고 하나님과 역사와 진리 앞에 잘못된 것은 국민들일지라도 책망을 하는 것이 선지자가 해야 될 일이고, 그 모든 결과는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난 뒤에 평가를 받는 것이
Oh, but there's no one there. We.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 퇴원했습니다. 퇴원하자마자 하는 것이 바로 기자회견입니다. 김수민 평론가님, 기자회견 왜 했을까요?
네, 이거는 이제 전광훈 목사를 위시한 그 집단이 종교 집단일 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집단으로서의 성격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전광훈 목사가 아시다시피 어떻게 자발적으로 뭐 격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좀 공권력의 힘으로 마지못해서 이제 그동안 입원 생활을 해왔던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그 시간 동안에 추종 세력이랄까 이쪽에서는 심리적 동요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나는 건재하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퇴원하자마자 나타내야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야 자기가 이제 부당하게 입원했다라고 하는 것을 더 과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기자회견을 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예.
그리고 전광훈 목사 개인적으로도 원래 이제 구속 수감 상태였다가 집회에 참석하지 않을 것 등의 조건을 달아서 이제 보석이 된 건데 그것을 어겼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면 재구속될 가능성이 높은 것인데 재구속이 됐을 경우에, 그러니까 재구속을 막을 수는 없더라도 됐을 경우에 왜 되었느냐 했을 때 법 질서를 위반하고 방역을 방해했다, 이것보다 정치적인 탄압을 본인이 받고 있다는 프레임으로 전환시킬 필요성이 있었던 것이죠.
예.
예, 그런 이유들이 맞물려서 퇴원하자마자 기자회견을 그것도 굉장히 강경한 메시지를 갖고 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그런 주장들이 전광훈 목사를 추종하고 지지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뭐 속된 말로 이제 먹힐 것이다. 이제 그런 걸 노리고 한 기자회견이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동요하지 말라. 계속 결속해야 된다. 이 메시지를 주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그 일반 대중적인 시각으로는 거의 적반하장격인 주장이라서 국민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사랑제일교회나 광화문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이제 다발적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을 했고 어느 정도 정부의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정부의 책임을 물을 거면 본인들이 이제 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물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이런 식으로 감염이 전파가 되면은 사랑제일교회나 광화문 집회 관련한 확진자 비중은 더 불어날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오히려 이런 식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더욱이나 이제 방역 방해의 세력이다라고 시선이 집중되는 역효과가 있는 것이고, 그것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일단은 자기 편부터 결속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가 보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제 전혀 근거 없는 음모론까지 나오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외부에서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바이러스를 침투시켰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것을 앞뒤를 좀 맞춰서 생각을 해보면 그게 사실이라면 전광훈 목사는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해서 스스로 격리를 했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전쟁터에서 수류탄 날라왔을 때 못 치우면 상관이 덮고 산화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훨씬 쉬운 게 자가격리인데 그렇게 치면은 교회 바이러스 테러였다면 본인이 그렇게 돌아다니는 것은 이적행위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런 음모론까지 횡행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좀 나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예. 네, 이건 뭐 이제 완전 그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 잘잘못을 떠나서 글쎄요, 그 이제 TV만 틀면 사실 얼굴이 보이고 신문만 펴면 얼굴이 나와 있고 뭐 많은 언론들이 또 이제 저분의 주장을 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거 어디가 잘잘못 떠나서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인지도라는 상승은 우리가 어떻게 뭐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인지도도 중요하지만 지지도와 호감도도 중요할 텐데 현재 이러한 행동들은 이제 자기 편 외에 다른 사람들을 다 적으로 돌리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낳을 뿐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개인의 정치에 있어서 뭐 인지도의 상승은 있을 수 있으나 국민들의 분노가 상승하는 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이 좀 뒤따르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희 구상권 청구 얘기 좀 잠깐 해볼 건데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사랑제일교회 상대로 구상권 청구하잖아요. 근데 서울시도 이 구상권 청구 계획을 밝혔습니다. 근데 교회 측이 주장하기로는 우린 역학조사 방해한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한 적이 하고 있어서 백순영 교수께서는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여기가 신도수로는 1,100명 정도라고 그러는데 실제 관련자들은 한 5,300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근데 진단검사를 안 받은 사람들이 1,400명이거든요.
예.
8월 달에 시작해 12일 날 첫 환자가 나왔는데 오늘 9월 2일에 22일째입니다.
네네.
1,117명이에요. 확진자가.
예.
그런데다가 진단검사를 안 받은 사람들도 이 양성률을 계산해 보면 뭐 수백 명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N차 감염이 이미 다 일어났고요.
예.
결국은 그건 숫자로는 다 계산할 수 없지만 지금 서울시에서 얘기하는 건 이 지금 감염 확진된 사람들, 이 사람들의 뭐 질병으로 갔으면 치료비 아니면 격리 비용 같은 것들만 해서 뭐 55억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이분들의 동선을 따라서 굉장히 많은 진단검사가 이루어졌을 것이고 또 이 진단검사도 하지 못한 N차 감염에서 일어나는 환자 수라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증상의 감염원을 알 수 없는 깜깜이 감염으로 나가는 것이거든요, 숫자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계속 일어났는데 이 정도의 구상권 갖고 될 것인가?
네네.
하지만 사실은 변호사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 구상권 자체도 뭐 원인, 인과관계가 확실치가 않아서 굉장히 어렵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예.
사실 이게 어렵기는 합니다. 밀접 접촉이라는 부분을 찾아내서 우리가 전수조사를 하는 것인데 이 부분이 과연 인과관계로 확실히 감염됐냐고 얘기하면 그건 할 말이 없는 부분이지만 사실 밀접 접촉을 하고 감염이 된다고 그러면 그것으로 역학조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교회 당국에서는 전혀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문제가 심각하죠.
예. 네, 아무튼 사랑제일교회 쪽에서는 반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백 교수께서 짚어주셨습니다만 이 금액 자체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55억 청구한다고 했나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세부적으로 근거를 뭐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만 실제로 55억을 다 돌려받을 수 있는 거는 또 아니라고 제가 들어서 방금 이제 백 교수께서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실제 그렇습니까? 이게 복잡해요, 과정이?
네, 구상권이라는 게 이제 뭐 그 얼마나 돌려받을지에 대한 계산들이 더 추가로 작용을 하는 것이고, 네, 뭐 청구를 한다고 해서 그 금액이 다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겠죠.
예.
법적인 판단을 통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금액이 청구를 통해서 돌아올지는 아직은 미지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그 상인들, 이제 교회 근처 상인들은 당연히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근처이기 때문에 장사가 안 돼서 손해봤다 해서 집단 소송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현재 130명 이상의 상인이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게 이제 아마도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전망이 되기도 합니다.
네, 이게 손해배상이 한국 같은 경우는 제도가 특정한 사람이 배상을 청구해서 돈을 받으면 이제 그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자동으로 받고 이런 체제가 아니라 배상을 희망한 사람들에 한해서 먼저 판결이 떨어져서 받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 소송 진행 중에도 또 추가로 참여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또 따로 진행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 풍경이 사실은 사랑제일교회 현주소를 가장 잘 보여주는 풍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사실 한국 사회의 수많은 교인들이 좋은 활동들을 하고 계시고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좋은 교인 몇 분 정도는 바로 떠올릴 수 있는 정도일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보통 교회에서 활동을 잘하면 지역의 그 인근에서부터 반응이 좋아요. 그 교회를 다니거나 기독교를 믿거나 하지 않더라도 아, 나는 뭐 종교를 떠나서 굉장히 저분들은 좋은 분들이다 이런 인식을 갖게 되는 것인데, 지금 이제 오히려 주변 상인들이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소송을 건다는 것이 사랑제일교회 현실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지하는 사람 외에 나머지를 적으로 돌리는, 예, 그것이 이제 가장 상징적으로 나타난 풍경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사랑제일교회가 본인들이 얘기하듯이 방역에 정말 협조를 잘 했다면 주변 상인들 사이에서 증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잘했는데 좀 억울하게 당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오히려 거꾸로 지금 손해배상이 추진되고 있다라고.
예, 예.
But there's no one there. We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저와 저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근심을 끼쳐드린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일어난 이 모든 총체적인 전체 이유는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수천만 명의 국민들이 모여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국가 부정에 대하여 1948년 8월 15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대통령이 뭔데 국가를 부정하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동계올림픽에서 간첩의 왕인 신영복에 대해서 미국의 펜스 부통령을 앞에 앉혀놓고 일본의 아베를 앉혀놓고 내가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사과 한번 해달라는 거죠. 그 사과해주면 우리는 광화문 집회고 뭐고 그만두겠다. 사과 안 하려면 물러나라. 대통령께서 떠나라는 거죠. 왜? 국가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면서 대통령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에 대한 해답은 하지 않고 틈만 있으면 저와 우리 교회를 제거하려고 여기 재개발을 선동해서 우리 교회의 진입을 몇 번 시도하다가 근본에 이제 드디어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사건을 통해서 이것을 전체적인 것을 우리에게 뒤집어 씌워서 사기극을 펼치려고 했으나 국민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 때문에 실패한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우리 변호인단들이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심지어 평화나무라고 하는 단체에서 우리 동네 주위에 있는 상가들을 와서 선동을 하면서 사랑제일교회 여기 못 있게 해야 된다 하고 선동하고 다니는데, 그와 같은 불의한 짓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미 벌써 우리는 건국 후 70년 동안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를 누려왔기 때문에 그 누구도 어떤 단체도 대통령도 주사파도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는 것은 실패할 것입니다. 지금 특별히 언론인들이 지금 문재인 편에 서서 저를 타격하는데 다 앞장서 계시는데 막상 여러분 시간이 지나 보십시오. 독일의 히틀러가 독일을 선동할 때에 온 국민들이 다 넘어갔습니다.
언론도 넘어갔습니다. 성직자도 99% 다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본회퍼 한 사람이, 본회퍼 신학자 목사님이 이건 아니다 하고 하다 결국은 순교당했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서 독일 국민들은 아, 우리가 히틀러에게 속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본회퍼 목사님의 주장이 맞았다는 걸 알게 되어서 그 후에 빌 브란트나 아이데아라운을 통해서 반나치법을 만들어서 나치를 찬양, 고무 동조하는 사람은 어김없이 지금도 처벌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절대로 주사파와 문재인과 국가부정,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하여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려고 하는 이들의 선동에 속지 마시기를 바라고, 저는 앞으로 한 달 동안의 기간을 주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국민에게 사과하십시오. 다시 말해서, 다시 요약하면 국가 부정, 그 다음에 낮은 단계 연방제라고 하는 이 거짓 평화 통일 주제를 가지고 국민들을 속이는 행위를 계속한다면 한 달 동안 제가 지켜보다가 한 달 후부터 나는 목숨을 그야말로 던지겠습니다. 그때 가서는 저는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정치가도 아니요, 또 사회운동가도 아니요, 저는 어떠한 무슨 사회를 이끄는 그럴 만한 사람도 못 됩니다만은 단지 교회와 한국 교회를 이끌고 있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선지자들은 이해타산 따지지 않습니다. 또 국민들이 좋아하든지 안 좋아하든지 관계없습니다. 이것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이고 하나님과 역사와 진리 앞에 잘못된 것은 국민들일지라도 책망을 하는 것이 선지자가 해야 될 일이고, 그 모든 결과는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난 뒤에 평가를 받는 것이 선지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에 그 단문장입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가 부정, 핵심적인 말로 말하면 48년 8월 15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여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일국가 이체제를 통하여 북한으로 가려고 하는 그 시도를 중지하라는 거죠. 그겁니다, 바로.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지, 자꾸만 뭐 다른 뭐 바이러스 뭐 이런 걸 가지고 자기가 하려고 하는 그 범죄 행위를 감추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국민 여러분들도 절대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전광훈 목사님의 입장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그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 변호사님들에게 질문을 하시면 자세히 대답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으로.